2019학년도 9월 고1 모의고사 31번 빈칸 문제입니다. 일단 답을 찾을 수 있는 부분부터 밑줄 쳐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Required one central place to which a reporter would submit news story. 요 정도랑요. Though, 하지만, 역접의 접속사죠. 그렇죠? 하지만 journalists do not need to report to a central location 정도까지요. 얘만 일단 읽어볼게요. Required, 요구한대요. 중심 장소를 요구하죠. 그리고 그 장소에 대해서 리포터가 제출을 하고는 했던 거죠. 그날 그녀의 뉴스 이야기를요. 그쵸? 한마디로 중심 장소가 필요하다. 됐습니까? 하지만이래요. 역접의 접속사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여기 위에는 중심 장소 필요하다. 그럼 밑에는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죠. 그러니까 journalist, 리포터랑 똑같은 거죠. 기자들은 do not need 필요 없대요. 뭐 할 필요가 없다? 보고할 필요가 없대요. 어디에다가요? 중심 장소에 보고할 필요가 없다고 바로 나왔죠. 그렇죠? 그럼 뭐예요? 한 장소에만 묶여있지 않고 움직일 수 있게 된 거니까 기동성이 생긴 거죠. 이동성이 생긴 거죠. 그게 답이 몇 번이라고요? 1번 모빌리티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해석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요. 이동성이라는 것은요. Provide 제공한대요. A change 변화를 제공해준대요. To the environment 환경의 변화를 제공해준대요. For journalists 기자들의 환경의 변화를 제공해주는 거죠. Newspaper stories 신문 이야기라든지 신문 기사글이라든지 television report 뉴스 기사글이라든지 and even 심지어 early online reporting이니까요. 인터넷 기사글과 같은 요소가요. 네, 초창기죠, 초창기. Prior to 나오잖아요. 그래서 앞서서라는 뜻이죠. 앞서서. Communication technology는 인터넷 통신 기술을 얘기합니다. So such as tablets and smartphones니까요. 태블릿이나 스마트폰과 같은 게 걸어다니면서 할 수 있는 인터넷인데 그게 있기 전인 거니까 한 장소에서 하는 컴퓨터 인터넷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한 기사글들은 required 요구했대요. 한 장소를 요구했는데 그 장소에 대해서는 기자들이 제출을 해야만 했었던 거죠. 뉴스 기사거리를요. 뭘 위해서요? 인쇄하고 방송하고 등록하기 위해서요. 기사를 올리기 위해서요. 됐습니까? 네, now 하지만, though 하지만, reporter, 기자는요, can shoot, 이제는 촬영할 수 있어요. 비디오를요. 그리고 record audio, 녹음을 할 수 있고요. And 타이핑까지 칠 수 있대요. Directly, 어디서요? On their smartphones니까요. 스마트폰에서 바로 해서, 태블릿에서 바로 해서, 그리고 나서는요, post니까 여기가 첫 번째 동사였다면 그냥 크게 두 번째 동사를 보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동사였으면 두 번째 동사죠. 다 치고 녹화하고 올려, 그 다음에 올리는 거죠. News story를요, instantly, 즉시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심 장소가 필요 없다. 그렇죠? 그래서 기자들은 중심 장소가 필요 없는 거예요. 보고할 장소요. 그리고 그 중심 장소라는 것은 뭐죠? They all contact sources. 그들이 모든 자원들을 접촉하고요. 타이핑을 치며 또는 편집을 할 수 있는, 비디오를 편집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가 필요 없어졌다라는 거죠. 알아서 다 다른 곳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A story 이야기는요, can be instantaneously니까요. 즉각적으로 written, 쓰여질 수 있고요. shot이니까 be shot이죠. 그렇죠? 1번, 2번, 3번 PP의 수동태로 3개 갈려서 쓰여지고 촬영돼서 만들어질 수 있대요. 가능한 상태로요. To the entire world니까 전 세계에게 접속이 가능하다. 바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자리에서 만들어가지고. The news cycle. 그래서 뉴스의 순환 구조가요. And 그리고 thus 그럼으로 하여금 그냥 여기는 이렇게 바로 칠게요. The job of the journalist, 기자의 직업이라는 것이 never takes a break이니까 쉬는 시간이 없어졌대요. 계속 365일 1년 내내 24시간 계속 돌아가는 거죠. Thus 그러므로 the 24-hour news cycle니까요. 24시간 순환 주기라는 것은요. 어디서부터 비롯된 거죠? Emerged from the rise of cable TV니까요. 케이블 TV 당시에도 24시 뉴스가 있었어요. 근데 그 뉴스의 순환 주기는 is now a thing. 이제는 어떤 것이 됐냐? Of the past. 과거의 것이 됐대요. 한마디로 예전에 24시간이라는 것은 어쨌든 그냥 틀어만 놓는 기준이었다면 촬영은 중심 장소에서 하고 방송은 중심 장소에서 해서 24시간 틀어놓는 거였다면 이제 달라졌죠. 뭐예요? The news cycle. 이제 그 24시간 순환이라는 것이 really a constant. 그러니까 계속 한결같다. 끊임없다라는 건 진짜로 실시간으로 다 올리고 있다라는 거죠. 녹화본이 아니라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1번이었습니다.